안녕하세요. 이천 8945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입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이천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이천 안흥지인근 대로변 1층에 위치한 현재 뷰티샵으로 영업 중인 상가 임대 물건이며, 내부 인테리어와 시설이 깔끔하고 임대료가 저렴하며 유동성이 풍부하고 차량 이동이 많아 주변은 많은 상가들과 주택들이 밀집되어 있어 장사하기 좋고 장점 많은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뷰티샵, 카페 등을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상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시 창전동에 위치해 있고 입주 시기는 협의이며 면적은 33제곱미터 약 10평이고 층수는 1층입니다. 보증금 500만원, 월세 65만원, 권리금은 협의이며 관리비와 부가세는 모두 없고 추천 업종은 뷰티샵, 카페 등을 강추해드리고 특이사항은 인테리어가 깔끔하고 임대료가 저렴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상가임대 물건의 소개를 영상과 함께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소개해드릴 상가 내부의 모습입니다. 현재 이 상가는 뷰티샵이랑 붙임머리 상가로 영업 중인 그 상가 내부의 모습이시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평수하고 구조가 아주 잘 빠지고요. 내부 인테리어와 시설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그런 상가 내부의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에 위에 등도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여기 스탠드 냉난방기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은 그냥 미용실처럼 의자 있고 거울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 보여드리면 여기는 뭐 손님 대기하는 그런 공간의 그 모습이시고, 뭐 거울 이렇게 되어 있고 집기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그런 상가 내부의 모습입니다. 이쪽은 이제 카운터 그렇게 되어 있고, 자, 여기가 이제 손님 시술하는 공간, 또 누워서 이렇게 베드 시술하는 공간, 베드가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에서 이렇게 쭉 보여드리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상가가. 그 다음에 요 안쪽으로 보시면 요쪽은 이제 샴푸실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샴푸실도 되게 깔끔하고 이렇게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는 그 샴푸실의 모습이시고요. 그 다음에 요 안쪽으로 보시면 여기가 주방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상가가 원래 카페로 영업하던 그 상가라 이렇게 주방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요 안쪽은 원래는 뭐 냉장고, 냉동고 뭐 이렇게 조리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되어 있었고요. 지금 여기 사장님은 창고로 사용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는 싱크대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뭐 지금 저희가 강추해 드리는 건 뷰티샵도 강추해 드리지만 카페나 뭐 음식점 같은 것도 강추해 드리는 그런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평수와 구조가 잘 빠지고 내부 인테리어와 시설이 깔끔한 현재 뷰티샵으로 영업 중인 상가임대 물건이며, 저희는 개인적으로 뷰티샵, 카페 등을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보시고 관심 있으시거나 문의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8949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